예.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입니다. 자, 땄습니다. 한 번 더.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입니다. 아홉 시 삼십 분경에 땄습니다. 오늘 두 꼬타리만 따요. 물을 자시고.
없지 헤매 다니고 좀 쉬다가도 한번 훑어보자고. 천동 천천히 마. 동이 따라가자.
어, 좋은 고이고. 이거 조건 좋잖아. 어? 잔대, 도라지 이런 꽃 따지겠지? 잘 찾아봐. 있어. 이쪽으로 가보자. 이쪽으로 가보자. 이리로 가보자. 현동아, 이리 와. 글로 가봐. 아, 가봐. 가보자.
시월의 마지막 날 있나? 없지? 가. 앞, 앞으로. 역시요, 여기는. 뭐야? 천동아 뭐야? 사람이야? 뭐 소리 난다잉. 아, 일단 빈 거 한두 개만 따면 되겠구만. 오늘은 시월의 마지막 날. 오늘은 금요일. 바람도 없고 벌레 소리도 안 나고 저 하발치 밑으로는 운무가 꽉 끼어 있습니다. 살짝 핀 거 구경 한번 할란가. 이제 한 삼십 분 됐습니다.
어, 찾아봐요. 여기 있나? 천동아. 있나? 기나? 기야? 안 움직이는 없나? 일단 그 가보자.
이거?
우와야, 아이나. 배가 굵잖아.
어, 긴 것 같은데.
그래도 구경을 했는데.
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
이야, 저걸 왜 못 봤을까, 사람들이. 조심해, 미끄러요. 떨어지면 여기까지 굴러요, 삼 미터.
형이 저 팔아주겠지, 뭐.
이거 찔리마. 우와, 우와, 구경을 했다.
또 있을 것 같은데.
어, 천동, 천동, 또 찾아. 천동이 다녔는데, 천동이 자꾸 보더라고. 천동아. 천동이가 자꾸 봐요, 그를.
오씨.
없어. 천동. 천동이 그래, 보는데, 까딱까딱 하는데 찾아와 있어. 한 개 보고 끝인가. 이 사람이 안 보고, 방심한 자리 이런 데 찾아야 돼. 가봅시다. 아이고, 어째 이런 데서 찾았을까? 전부 안 반이네요. 사각지대 이런 데 다녀야 돼요. 어디 가요? 천동 잘했어. 잠깐 비켜봐요.
천둥이 냄새는 안 맡는 게 아니고. 우와! 우와! 우와, 잘했어, 잘했어. 우와, 대단하다, 이게. 이렇게 봐요, 잠깐만 이렇게 봐요. 천둥, 나와봐. 우와. 갈수록 오늘, 잠깐만요. 뒤에 한 봐요. 오, 아래께보다 더 큰 게 나오네요. 대물 중에 대물입니다. 그, 자, 오늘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, 시월의 마지막 날 캤습니다.
한번 들어봐요.
<laughs>
들어봐 한번. 묵직히.
아직까지 상태 양호합니다. 먹는 데는 지장 없고 줄기 양호하고. 아, 모자하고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? 이 내 모자인데 모자가 보이나? 모자가 다 덮이고도 남네. 아, 축하합니다.
업하고 찍어봐요. 업하고. 업하고 찍어봐.
축하합니다. 마지막 송이, 마지막, 맨날 마지막 송이라도 갈수록 더 좋은 걸 주시니 산신령님 감사합니다. 이제 냄새를 안 찾고 그래가 이상한 막 고개를 까딱까딱해요. 고가 뭐 있더라고.
야.
어, 그래가지고 까딱까딱해요. 냄새를 안 맡는 거 시력이 좋은 것 같아요.
야, 형. 형이 처음에 땅에 힘 안 된다. 와.
갈수록 나날이 발전해. 아, 이건 진짜로 대공 봐요. 대공이 이거하고 이거하고는 대공 차이가 한, 한 네 배는 난다. 아따. 아, 와, 진짜 대박 중에 갈수록 커지고 더 바라, 뭘 더 바라겠습니까?
올해 대박이다.
이런 걸 땄는데요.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 거짓말 같다 진짜. 땄답니다. 또 하나 발견했답니다. 아니 갈수록 이래 대문을 주마. 와, 한번 가봅시다. 이, 이 수색조 수색대 나와가지고 잘 찾네요. 아이고 아이고. 어디 언제 저까지 갔는지. 이 특공, 특공 이런데 수색대 이런데 나온 사람들은 잘 찾아. 어디 있어요? 또 봤답니다. 한번 가봅시다. 아이고, 바이 바이 바이. 선수가 따로 있네. 안 보이는데. 요건 좀 말랐네요. 야, 이런 게 보이네? 아니다, 작지 않다.
그요. 이것도.
뱀이 있는 거 잘 봐야 돼요. 포자 붙들리니까 뭐 허옇잖아요. 포자를 붙들리네. 말랐어요. 오, 오, 대물마 주네요. 봐봐요. 아까만큼 된다.
잘 보네. 야, 역시야. 요건 아까 보던 상태는 이거 하고. 일로 와요. 천동 일로 나와요. 가만히 있어요. 좋다, 그것도. 이야. 대문이 나오긴 나오네요. 뜬물에. 그거는 밑에 포 잡아요.
왜?
허였네. 그 가더니 또 하나 찾네. 이제는 없어요.
이제는 안 보이네요.
그쪽으로는 막혔어요.
막혔어요.
이제 방향을 틀어야 되네. 핀 것만 몇 개 보이고, 바위 틈에 이런데 사람이 많이 다니지 아니한 곳, 무심코 지나간 곳 이런데 피고 포자 퍼뜨리는 거, 이런 송이가 있고, 올라오는 송이는 아니 보입니다. 오늘은 시월 삼십일일 시월의 끝자락에서 궁금해서 올라왔는데 핀 거만 몇 코다리 땄습니다. 자, 새로 올라오는 거는 아직 찾지를 못했는데 없는 건지 원래 안 올라오는 건지, 현재 시간은 열 시 넘고 있습니다. 자, 항상 산에 다니시는 분들 안전하게 산행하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 주시어 감사합니다.